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1절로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1장 1절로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는 귀한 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헌금함에 두 렙돈을 넣는 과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헌금함을 유심히 바라보고 계시다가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넣는 것을 보시고 모든 사람들보다 많이 넣었다라고 칭찬하고 계십니다. 이때는 언제냐면 유월절 순례객들이 성전에 많이 드나드는 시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금함에다가 헌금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때라는 것이죠. 그 중에는 부자들도 있었고 부자들이기 때문에 많은 돈을 헌금하였습니다. 마가는요, 부자들이 헌금을 던져 넣었다라고 마가복음의 12장에 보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헌금을 한 게 아니라 던져 넣는 거죠. 일부러 소리를 내면서 넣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자기 자신이 헌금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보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넣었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오늘 가난한 과부는 어떻게 넣었을까요? 이 두 렙돈을 넣을 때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넣었다라는 것이죠. 가장 작은 화폐 단위였던 이 렙돈, 두 렙돈, 이것은요 1고드란트에 해당되는데 1고드란트는 어느 정도냐면 하루에 노동자가 일을 하고 받을 수 있는 그 품삯의 64분의 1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대충 10만 원으로 하루 일당을 계산해서 얼마인가 따져봤더니 1,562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1,562원을 지금 하나님 앞에 이렇게 헌금을 드리는데 아주 조심스럽게 넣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과부는요, 다른 사람들이 이것을 볼까봐 아마 굉장히 부끄러워했을 것이고, 그래서 소리도 나지 않도록 빨리 재빨리 넣고 아마 도망쳐 나왔듯이 나왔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와 같은 겸손, 이런 겸손을 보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헌신을 드리고 있는 이 모습을 그냥 지나쳐 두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겸손한 모습을 지적하고 계시고 분명하게 이 헌신이 얼마나 귀한 헌신인지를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느 정도의 칭찬이셨을까요? 모든 사람들보다도 가장 많이 넣었다라고 얘기할 정도라면 정말 마음 가운데 흡족하셨을 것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흡족하셨으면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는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온전한 헌신에 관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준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선택하셔서 우리에게 정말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많은 돈이실까요? 하나님께서 뭐가 부족해서 우리에게 돈을 달라고 하실까요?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어떤 돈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가득 채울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단지 1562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 돈을 하나님 앞에 드렸지만 하나님은 오늘 너무나 흡족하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예수님께서는 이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셨을까요? 오늘 2절과 3절 말씀에 보았더니 이 헌금은 온전한 헌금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칭찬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당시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바칠 수 있는 최소의 헌금은 두 렙돈 이상이다라고 예전에 어떤 신학자들이 얘기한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과부가 두 렙돈을 드렸기 때문에 아마 그 신학자가 그렇게 썼을지도 모르겠어요. 아니면 정말 그 율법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들의 전통의 가운데 두 렙돈 이상은 드려야지 하는 전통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만큼 아주 최소 단위의 헌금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은 당시에 부자들이 뽐내면서 정말 헌금함에 내가 이만큼 헌금하는 사람이야 하면서 드렸던 헌금에 비하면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런 아주 작은 금액이었다라는 사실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이 부자의 많은 헌금보다도 과부의 두 렙돈이 더 많은 헌금이라고 칭찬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도다. 이 말을 원어로 직역을 하게 되면 이런 뜻입니다. 부자들의 헌금을 모두 합친 것보다 더 많다라는 거예요. 예, 두 렙돈인데 그들이 다 헌금한 것보다, 그것을 다 합친 것보다도 더 많은 것을 넣었다라고 예수님은 칭찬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세상 기준으로 볼 때에는 맞지 않는 거예요.
부자들은요, 풍요한 중에서 자신들의 안일한 삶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영향력도 줄 수 없을 만큼의 금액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한다면, 오늘 과부가 드린 이 헌금은요, 그에게는요 엄청난 금액이라는 사실이죠. 부자들이 보았을 때는 빙산의 일각일 수도 있습니다. 부자들이 보았을 때는 정말 돈도 아닌, 우리 쉽게 얘기하죠, 껌값이라고 얘기하죠. 껌값도 지금 껌 살려면, 좋은 거 살려면 더 비싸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그런 돈밖에 되지 않는 것인데 오늘 이 과부에게는요 생활비 전부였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과부는요 헌금한 후에 자기에게 남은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남지 않을 만큼 하나님 앞에 헌금하였다라는 사실이에요. 바치고 남은 것으로만 우리가 살펴볼 때에는 오늘 이 가난한 과부는요 완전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는 사실입니다. 1억 가지고 있는 사람이 1,000원 헌금한 거하고 1,000원 가지고 있는 사람이 1,000원 헌금한 거하고선 너무나 큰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4절에 보았더니 이 헌금은요 자기 생활에 있어서 아주 온전한 헌신이었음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아멘. 자, 1,500원밖에 되지 않은 거지만 전재산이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 사람에게 있어서 생활비라는 것은 그 과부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없어서는 안 될 돈이라는 사실입니다. 당시 과부의 입장은 어땠냐면 자기를 보호해 줄 수 있는 남편도 없는 상황이지요. 또 그때 당시에 과부라고 한다라면 생계비를 벌 수 없는 처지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것 자기가 과부라는 신분 그 자체만으로도 살기가 어려운 상황인 거예요. 그때에 이가 가지고 있었던 두 렙돈이라는 것은 자기 생명 자체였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지금 이 돈으로 조금이라도 먹을 것을 사서 먹지 않으면 내 생명이 유지되지 않을 만큼의 그 귀한 돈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 앞에 바친 이 과부는 자기 자신의 생명까지 하나님 앞에 바친 것입니다. 할렐루야.
즉 가난한 과부는요, 자기가 가진 돈 전부를 하나님 앞에 바치고 자신의 생활 전부를, 자신의 생명 전부를 하나님 앞에 맡긴 것입니다. 아멘. 부자는 많은 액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바쳤지만 그것으로 끝이에요. 그러나 이 사람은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 과부의 생명을 책임져 주시지 않으면 그는 살 수 없는 상황에 이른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는 바로 가난한 과부의 헌신을 온전하고 큰 믿음의 헌신이라고 칭찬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한번 우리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어떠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립니까? 우리가 훈련받기로는 먼저 하나님의 것을 구별해 놓고 그 다음에 살아야지. 하지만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요, 저도 이제 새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또 큰 아이가 이제 중학생이 되고 요구하는 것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동안에는 그렇게 요구하는 것이 많이 없었거든요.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뭐 하다못해 휴대폰 데이터 용량도 늘려달라. <laughs> 게임도 해야 되는데 데이터가 부족하면 어렵거든요. 네. 그리고 통화 용량도 늘려달라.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뭐 용돈도 늘려달라. 예전에는 안 그랬거든요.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자, 이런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별해 놓고 나의 것을 쓰려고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요. 사람이요, 정말 간사한 거예요. 예, 점차 점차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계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다시금 회개하며 무릎 꿇게 됩니다. 하나님, 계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책임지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상 우리는 사실 너무나 계산할 필요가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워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요, 곧 물질의 청지기로서의 의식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도 해야 할 것이고, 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지원도 해야 될 것이고, 또한 그분의 영광과 복음이 널리 확산될 수 있도록 그것에도 사용할 수 있는 올바른 우리의 마음가짐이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가짐이 달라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나머지 9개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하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사용하고 있음을 우리는 인정합니다, 고백합니다 하는 의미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진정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지체들을 구제하거나 또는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드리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만 있다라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금액이 크다고 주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우리가 1억을 헌금한다고 춤을 추시고 1,000원을 헌금한다고 기분이 상하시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한 과부가 드린 것은요, 물질적인 가치로 볼 때에는 매우 하찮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녀에게 있어서는 전 재산에 해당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녀의 헌금은 물질적 가치가 아니라 헌신적인 가치로 볼 때에 아주 고귀하고 매우 큰 헌금이었다라는 사실을 오늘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 10여 년 전에 성동구에 있는 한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에 제가 이제 파트타임 전도사이긴 했지만 일산에 있는 속회를 맡아서 속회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항상 일산까지 가서 차량 운행을 하여서 할머니 권사님들을 다 모아가지고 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다시 다 모셔다 드린 다음에 다시 이제 서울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걸 이제 매주 하는데 한 번은 아주 할머니 권사님이 어떻게 사시냐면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돈을 가지고 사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그게 전부란 말이죠. 근데 한 번은 저에게 봉투를 돈 2만 원을 담아서 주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권사님, 저 이거 받을 수 없어요. 권사님 쓰세요. 그러면서 말씀을 드리며 만류하였더니 권사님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전도사님, 돈이 적어서 그래요? <laughs> 적어서 그래요? 하고 물으시는데 제 마음이 너무 뭉클했어요. 이것을 받지 않으면 이분을 무시하는 것처럼 이분이 받아들일 것 같아서 아니에요, 너무 커서 그래요 하면서 받고는 너무 감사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요, 제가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것은요, 쓰지 못하고 갖고 있다가 정말 귀한 곳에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어떠한 마음 자세로 서야 되겠습니까?
아주 가난할 자이라도 우리에게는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고유하게 주신 영과 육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시간과 기회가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은 누구에게라도 가장 값진 것이고 우리에게 가장 고귀한 가치가 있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 가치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드릴 수 있는 마음이 되어진다라면 오늘 그것만으로 주님은 우리를 기뻐하실 것이요, 우리의 헌신을 기쁨으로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얼마를 드린다 할 때에 우리가 마음이 기뻐하고 우리가 마음이 흡족하겠습니까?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주신 것이 인정되어져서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라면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음에 기뻐하는 저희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가난한 과부의 온전한 헌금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성도의 바른 헌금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우쳐 주셨습니다. 당시 외식적인 그 신앙의 늪에 빠져 있었던 바리새인들이라든지 서기관들의 그 잘못된 모습들과 잘못된 헌금관을 아주 강력하게 꼬집어 주셨던 주님의 말씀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바른 헌금을 어떻게 드려야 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만 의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온전함으로 주님 앞에 드리십시오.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십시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십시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연희교회 성도 여러분, 헌금이라는 말의 어원에 승리라는 뜻이 숨어져 있는 것을 아십니까? 우리가 헌금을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승리했다라는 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도의 삶은 더러운 영적 권세가 다스리고 속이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방법과 뜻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에요. 따라서 우리의 고백 가운데에 늘 승리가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 승리함으로 말미암은 감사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과부의 헌금은 그에게는 전 재산이기도 하고 또한 생명을 유지시키는 생활비이기도 하였습니다. 곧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지 않으면 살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의 진실된 고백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곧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되지 않는 하나님의 승리를 인정함이요, 또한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도의 헌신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헌신을 해야 합니다. 비록 과부는 가난하여서 많은 헌금을 할 수 없었지만 자기가 가진 전부를 하나님 앞에 헌신하였습니다. 오늘도 우리들 마음 마음 가운데에 정말 많은 헌금을 할 수 없음 때문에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있는 분은 있지 않습니까? 이 시간 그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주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것을 인정하고 그것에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다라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귀한 가치가 있는 것이요, 고귀한 가치로 인정되는 것임을 인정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재능과 시간 그리고 영과 육체, 우리들 자체가 바로 헌신할 수 있는 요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내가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다라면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헌신이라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헌금하는 것으로 그친 부자보다 가난하지만 가진 것은 없지만 나의 삶의 전부를 드린 과부가 오늘 칭찬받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가 가진 바를 온전히 드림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칭찬받는 연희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혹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였습니까? 이 시간 회개하오니 온전한 마음으로 온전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이러한 마음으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것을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혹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이것도 받으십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시험한 적은 없었는지 이 시간 회개합니다. 이 시간 온전히 돌이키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진정한 회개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오늘 나의 삶이 주님의 것이요 오늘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 것을 인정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을 드린다 드린다 말하지만 혹시 오늘 이 사두개파 사람들, 바리새파 사람들과 같이 내가 많은 것을 하나님께 드린 것을 자랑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에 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온전한 헌금을 드리며 온전한 헌신을 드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들어서 주시옵소서. 이 연희교회가 온전한 헌신을 드리는 귀한 성도들이 모여있는 온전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한 번 더 기도하실 때에 이 시간 하나님 저희들에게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구별할 때에 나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너무나 분명하여 맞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때문에 승리하였습니다 하는 고백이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승리의 고백이 오늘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온전한 헌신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은 세상의 방법과 질서대로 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아버지 하나님의 바람대로 되어지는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주장하시사 아버지 하나님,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뜻대로 일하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내 방법대로 헌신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기도하는 귀한 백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있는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저희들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승리하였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 안에서 함께 기뻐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하였음을 우리도 선포하는 믿음의 삶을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 주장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심에도 우리를 들어 써주시고 이 세상에 속이는 자 더러운 마귀 때문에 계속 속고 또 넘어지는 성도들을 향하여 예수 이름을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과부가 두렙돈 헌금을 드릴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달려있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고백이 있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연희교회를 섬기는 귀한 성도들 모두에게 온전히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계심을 인정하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도 오늘 이 과부와 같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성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